안녕하세요, 크레인라이프입니다. 이 초보분들은 만약 작업을 또 나가시게 되면은 물론 어느 정도 작업을 하실 줄 알겠지만 이렇게 시간 날 때 뭔가 물건이 매달았는데 뭐 현장에서 뭐 어떤 이유로 잠시 짬이 난다, 그럼 이런 거 연습하십시오. 이렇게 만약에 발 같은 경우는 이렇게 bolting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bolting 맞추는 자리도 최대한 후리 잡으면서 연습을 하십시오. 장비에 따라서 이제 RPM을 올리고 안 올리고는 좀 차이가 있습니다. 이렇게 100%를 맞추려고 계속 연습해 보십시오. 그러면은 또 후리 잡는 게 실력이 많이 늡니다. 들었다가 또 해보고 들었다가 해보고 최대한 후리를 잡으면서 진짜 좌우로 반동이 하나도 없이 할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노력을 해보십시오. 짬짬이 노력하다 저도 짬짬이 이렇게 해보거든요. 그럼 재밌습니다. 재밌기도 하고 또 센터 맞추는데도 도움이 많이 되고 그렇기 때문에 계속 한번 해보십시오. 자, 요 정도면 대충 거의 뭐 살짝만 움직여도 되겠죠. 다시 들었다가 후리 한번 쳐주고 나중에는 후리를 칠래도 잘 안 쳐질 때가 있습니다. 조금 숙달이 되면. 이게 쉬울 것 같지만 초보자들한테는 엄청 어려울 수 있습니다. 이걸 계속 연습해야 됩니다. RPM 어느 정도 올려놓고 깔짝깔짝 하면서 잡아봐야 됩니다. 이런 식으로 붐도 같이 사용해보고 이렇게 센터를 맞추는 연습을 하다 보면은 실력이 또 늡니다. 운전 실력이란 게 계속 해야 늘기 때문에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크레인라이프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원래 노력형이었는데 이제 좀 바꿨습니다. 크레인라이프로. 감사합니다.